좋은 디자인을 위한 십 계명. 일. 좋은 디자인은 혁신적이다. 혁신의 가능성은 결코 고갈되지 않는다. 기술의 발전으로 항상 혁신적인 디자인을 위한 새로운 기회가 제공된다. 혁신적인 디자인은 언제나 새로운 기술과 나란히 발전하기 때문에 그 자체의 끝이란 없다. 이. 좋은 디자인은 제품을 유용하게 한다. 제품은 필요해서 구입한다. 그 필요성의 기준은 몇 가지가 있다. 제품은 기능적으로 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나 시각적으로 만족을 주어야 한다. 좋은 디자인은 제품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따라서 필요성에 방해되는 모든 것을 무시한다. 삼. 좋은 디자인은 아름답다. 제품의 시각적 만족감은 필요성의 일부다. 왜냐하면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제품은 우리 자신과 우리 삶의 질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제대로 작업된 대상만이 아름답다. 사. 좋은 디자인은 제품을 이해하기 쉽도록 한다. 좋은 디자인은 제품의 구조를 명료하게 보여준다. 제품이 스스로 말하도록 하면 더 좋다. 가장 좋은 것은 스스로 설명하게 만드는 것이다. 오. 좋은 디자인은 정직하다. 좋은 디자인은 제품을 실제보다 더 혁신적이고 더 강력하고 더 가치 있게 보이도록 하지 않는다. 지킬 수 없는 약속으로 구매자를 속이려 하지 않는다. 육. 좋은 디자인은 불필요한 관심을 끌지 않는다. 어떤 목적을 달성한 제품은 연장과 같다. 그것은 장식물도 아니고 예술작품도 아니다. 따라서 제품의 디자인은 사용자의 자기 표현이 가능한 여백을 남겨두기 위해서 중립적이고 절제되어야 한다. 칠. 좋은 디자인은 오래 지속된다. 좋은 디자인은 유행을 쫓지 않으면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구식이 되지 않는다. 유행을 좇는 디자인과 달리 좋은 디자인은 오래 지속된다. 요즘같이 쉽게 쓰고 버리는 시대에도 그렇다. 팔. 좋은 디자인은 마지막 디테일까지 철저하다. 어떤 것도 임의로 혹은 우연히 만들어지지 않는다. 디자인 과정에서의 배려와 정확성은 구매자에 대한 존중을 보여준다.
구. 좋은 디자인은 환경 친화적이다. 좋은 디자인은 환경 보존에 중요한 공헌을 한다. 자원을 보존하고 제품의 일생을 통해 발생할 수 있는 물리적, 시각적 공해를 최소화한다. 십. 좋은 디자인은 할 수 있는 한 최소한으로 디자인한다. 덜할수록 더 낫다. 좋은 디자인은 본질적인 것에 집중한다. 따라서 제품은 불필요한 짐을 지지 않는다. 순수함, 단순함으로 되돌아가자. 디터 람스는 천구백삼십이 년 독일 비스바덴에서 태어난 산업 디자이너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브라운에 입사하여 천구백구십오 년 퇴사할 때까지 수석 디자이너로 근무하며 브라운의 전설적인 디자인을 탄생시키고 이끌었습니다. 디터 람스의 디자인 철학은 좋은 디자인은 혁신적이며 유용하며 미적으로 아름답고 이해하기 쉽고 정직하며 환경 친화적이며 오래 지속되며 사소한 부분까지 철저하며 최소한의 디자인으로 충분하다는 열 가지 원칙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 열 가지 원칙은 오늘날에도 현대 디자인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디터 람스의 대표적인 디자인으로는 브라운의 육공육 시스템 가구, 티쓰리 라디오, 에스케이포 레코드 플레이어 등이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단순하면서도 기능적이고 미적으로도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으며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디터 람스는 또한 디자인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서도 강조했습니다. 그는 디자인은 단순히 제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삶을 개선하고 사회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도구라고 믿었습니다. 디터 람스는 현대 디자인의 거장으로 불리며 많은 디자이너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디자인 철학과 사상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디자인의 발전을 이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